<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플라즈마입니다. 소리 줄여. 야, 오늘, 아, 이번 편은 플라즈마의 마인크래프트 야생, 야생 서바이벌 제오 편입니다. 왜 이걸 계속 하는 것 같으세요, 이거? 오 편이 근데 계속 이 말을 하고 시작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도 몰라요. 이게 왠지 정석일 것 같아요. 양털 많이 필요하나, 이거? 시계를 설치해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집에. redstone도 많으니까 일단은 회로는 만들고 집 문을 자동문을 화시키고 싶다.
아줌마야?
어디로 가야 할까요? 여긴 아니야. 좀 더 갑시다. 어디론가 갑시다. 아무도 못 찾는 곳으로 도피를. 크리퍼가 터졌구나. 잠깐, 이거 뭐야? 마약병? 유리병이네요. 물 좀 받아놓고 갑시다. 물 좀 마시자고요. 가면서 허기 좀 채울 겸. 물배 채운 거야, 그거. 투척용 물을 만들고 싶어요. 화, 화약이 많이 필요하겠어요, 진짜. 투척용 거 만들어야 되니까. 어, 여기, 야, 여기 있었어 또? 여기 또 있었어? 좋은데? 좋은데? 너 뭐야, 씨.
응.
어, 그래도 철이네요. 철. 철이 철철 흐르기 시작했다, 드디어. 다이아 좀, 다, 다, 다이아 좀 많이 좀 나오지. 다이아가 필요함. 철수술 할 수 없는 게 많으니까 다이아가 필요하기도 하죠. 어, 이 철 다 그거 해줘야 되는데. 다 구워줘야 되는데 귀찮아요. <laughs> 어, 안 돼. 없어. 그래. 아직 남았다. 됐어. 다이아의 맛을 봐라. 아, 이거 왜 했지? 내가 미친 짓 했다. 용, 용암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아, 돌아왔잖아, 원래대로. 어, 길이 있다. 바꿔줍시다, 자리를. 그리고 너니? 아이씨, 나, 나니 니 때문에 그냥 들어왔잖아. 너 때문에 괜히 들어왔잖아. 입구가 여러 가지 있네, 참. 이거. 좀비는, 좀비는 개, 그지피. 여기 spawner라도 있냐? spawner라도 설마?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너희 다? spawner라도 있니, 너희? 아, 좀 있으면 밖이라서. 불쌍하다. 없어요, 아무것도. 아, 이제 고기도 없어. 이젠 고기도 없어. 안 돼.
고기를 싫어하구나. 우야가
안 돼, 이제 고기가 없어.
고기?
안 돼, 운지.
없는데.
운지천? 운지천, 운지천. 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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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어, 죽겠어, 죽겠어. 죽는다, 나 죽, 나 죽는다. 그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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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행운곡괭이로 석탄 캐는 것도 좋은데, 경험치는 많이 안 나오지만. 예, 경험치에 비해 내가 아까운 짓 하는 거지만. 내가 지금, 잠깐, 잠깐 제가 peaceful을 바꿔서 피 좀 치워 갈게요. 약간의 피만 치워 갈게요. 어쩔 수 없어요. 피를 너무 소모했어. 다시 갑시다. 어, 어, 안 돼. 어떻게 하지? 돌! 나한텐 돌이 있어. 항상 뒤를 조심하랬어요. 어, 백을, 백을 치고 싶어.
네. 네.
다시 그 동굴로 갑시다.
배고파.
어, 오늘은 대체 왜, 리, 왜 이번 편은 대체 일이 제일 안 풀릴까요? 저번 편부터 그랬어요. 다이아가 제 마, 행운의 마지막이었나봐요.
어, 저의 행운이 다 달았어요. 어, 눈지대다! 이걸로 캐줍시다. 많이 나오니까. 빨리 캐지니까. 저 검으로 엔더 드래곤을 상대하고 싶지만 엔더 드래곤 상대하기는 너무 역부족이니 활을 빨리 인챈트해서 이 레벨 다 버려서 인챈트를 해서 잡으러 갑시다. 어, 동굴 없어. 근데 이거 바-, 그거 바뀌었어요? 사탕수수의 텍스처가 바뀌었어요? 아, 잠깐 이거 거기 갔다 와야 되는데. 사탕수수 키워야겠네요. 진짜 안되겠어요. 키우러 갑시다. 키워, 키워야 돼요. 우리 사탕수수 키워야 돼요. 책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마크 처음 생각난다. 그때는 왠지 밤이 되면 안, 히로빈 나올 것 같, 바, 밤이 되면 히로빈이라는 생명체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질, 에, 꼭 집을 만들고. 옛날에 몬스터에 대해서도 아무도 몰랐고, 아, 베타 일 점 팔 짜리 쉽게 말해 이렇게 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그냥 마구잡이로 사냥하고 다니는 스켈레톤 같은 존재를 알고, 얘는 처음부터 히로빈에 대한 공포를 너무 키워놔가지고 그 히로빈에 대한 히로빈 때문에 히로빈 때문에 덜덜 떨었어요. 수준은. 왠진 모르겠는데 인챈트 칼인데 어, 뭐, 어, 꽃이 많네요. 어, 양 잡아야 되나? 양 실로 바꿀 수 없나? 진짜 슬라임볼 만들고 싶다. 다음 편부터 버전을 높일까 해요. 그거 십삼 더블유, 십사 더블유로 십사 더블유 시리즈로 올릴까 해요. 곧 집을 꾸밀, 집 꾸밀용.
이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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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님.
난 타잔이다. 실패했습니다. 전 팔 분, 이 팔, 어, 팔 분 찍었다. 대체, 대체 이 팔 분 동안 대체 뭔 짓을 한 걸까요? 아니면 일주일치를 한 번에 올려서 끝낼 수도 있고, 귀찮으니까. 조용히 해, 정훈아.
잡음이 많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 동생, 동생이 들어와가지고, 동생 때문에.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올크. 우와, 지하 소굴 발견. 올크, 옹. 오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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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홍.
뭐?
어, 두, 구운 돼지고기.
우유.
티피를 해서라도 여기를 다니겠어. 여긴 좀, 좀 공략해야겠어요. 어쩔 수 없어요. 공략을 해야 될 거였어요. 여기 엄청 좋아 보여. 티피, 좌표 찍읍시다. 좌표를 찍읍시다. 엄청 좋은 좌표였어요. 이거. 됐어. 잠시만 죽, 죽겠습니다. 잠깐 죽고 집에 와서 하룻밤 자고.
죄송한데 저는 만 얼마에 파는
누구?
프림이 심하네.
나?
아, 석탄 엄청 많다. 석탄 이건 놔두고 정리 좀 하고 갑시다. 나무, 어, 나무 정리 안 해. 어, 나무 많다. 요거 이 정도 가져가고 흑요석 넣어놓고 빵, 빵 가져가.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익히지 않는 고기 넣어놓고 화약 넣어놓고 사탕수수 심을 거고 돌검 버리고. 어, 활은 놔두고 나서 일단 활 만들고 나서 만들, 하나 더 합시다. 좀 버, 돌도끼 놓고 합쳐놓고 그거 가져가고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됐어요. 어, 사탕수수 씹어놓읍시다. 사탕수수. 자, 사탕수수 씹어놓고요. 일단 그거에 사탕수수를 씹어놓고 지금 사탕수수를 씹어놓고 양귀비 대신 사탕수수 들고 사탕수수 씹어놓. 아, 안돼. 두 개 안, 두 개 안. 어이씨, 너 뭐야? 내 검으로 맛봐라. 내 검맛이나 봐라. 맛있죠? 티피 합시다. 티피 엄청 많이 하죠, 저, 요즘 이거. 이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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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즘 이 편에서 왜냐? 쉬워요. 저는 답은. 답은 항상 쉽습니다. 그럼 뭐예요? 아, 이거 버리고, 버리고 올걸. 이렇게 하고 고기를 좀 놔두고 빵 놔두면 됐어요. 이게 말고. 어, 당근! 당근, 황금 당근 만들 수 있겠어요. 야간 투시 표선을 만들, 만들 수 있겠는데 버려요. 안 만들 거예요. <gasps> 다이아 찾을 수 있겠다.
제가 방금 뭔가를 본, 뭔가를 본 것 같아요. 다이아를 한번 찾아봅시다. 다이아를. 어, 다이아 요즘 진짜 안 나온다. 이거 협곡에서 많이 발견되지 않나? 솔직히 말해? 협곡 같은 데서 다이아가 안 나오고 닌 나왔지? 닌 솔직히 닌 나올 필요가 없었어. 닌 조연에 불과해. 난 내가 주연이야. 넌 조연에 불과하다고. 행운, 행운 낄 것 같은데 여기? 이거는 행운 낄 것 같은데? 너는 조연에 불과해. 내가 주연이야. 이건 버릴 거예요. 어차피 라피스라즐리는. 어, 안 돼. 검의 데미지가 많이 달아있어요. 철을 좀 있으면 구해야겠네요. 많은 양을 한 번에 구워놓고 쓸래요. 어, 저것은 뭐야? 잠깐 저기 희미무리한 푸른색이 보이는데? 어, 위험했어. 어딨어? 저 있어? 아이씨, 이 새끼. 잠깐만. 닌 죽었어? 죄송합니다. 피스풀을 잠깐 바꾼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쟤를 죽이기까지 너무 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저기까지는. 오, 저것은! 오, 저것은! 저 푸른 빛깔은! 저 아오이 히카리는! 이 아오이 히카리는 대체 뭐지? 빨리 빨리 빨리. 오! 네 개? 잠깐, 너무 수익이 좋지 않아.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하,
어이! 다이아 다섯 개? 밖에? 없네? 설마 없니? 이거 이상 더 이상 없니? 아니. 괜찮아. 나한테 행운 쿠키가 있어. 한 개. 두 개! 세 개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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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다섯 개? 씨, 미치, 이거 뭐야, 이거. 다이아 개수 보소.
어, 다이아다. 우와, 다이아다. 왜?
열한 개! 흰게 열한 개.
어쩔.
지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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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됐어. 어, 해주고 됐어요. 오늘 수익은 좋았습니다.
엄마. 미안.
안녕? 님, 님 죽음. 님 죽음. 됐어. 너 이 정도면 주, 좋아. 니.
엄마.
니 좋아. 요즘 수학이.
근데 이거 캐봤자 뭐가 좋아? Redstone?
아, redstone, 그거, 경험치용, 경험치.
내 맘을 함께 붕붕붕붕붕 달려 달려.
경험치 버리. 어씨, 안 와, 씨. 철도 구해야 되는데. 어! 어, 어, 살았어요. I'm freedom. 여긴 계속 공략해줘야겠어요. 티피. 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꾸만 달린다. 오빠 저거 뭐야? 야, 어디다 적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찢은 거, 이거, 왜?
미친. 그 자야. 그 자로 쓰고 있었구만.
어? 미안. 아, 미안해, 형씨.
지능 없냐? 미친? 죽여버릴 거야.
찢어져, 찢어져 있었어. 그래서 쓴 거야.
미, 어디가 밑에가 이렇게 네모나게 살짝 찢어져 있었지.
찢어. 아니, 그냥 이게 찢어져 있다고. 여기가 찢어져 있었다고. 저번에 잘랐는지 모르겠는데 찢어져 있었다고.
그렇다고 남의 거 막 쓰면 어떡해.
미안해.
뭐라도 물어보줘야지. 그럼 너 내 방에 이게 네 거냐 미친놈아? 저기 종이도만큼만 지랄해.
닌, 닌, 내, 우리 방에 와가지고 니 것처럼 사용하잖아? 그건 똑같.
공용이잖아 네 방에 있는 건.
닥쳐. 내 것, 내 소유 물건도 있는데 그건 대충 만지면서 나는 봐줬어, 지금까지. 오늘 다이아 수확이 좋아, 너무 좋았어요.
레어 의상. 엑소 이름으로 일억 기부했대.
아, 잠깐, 흑요석 더 캐올걸. 영상 십칠 분 만에 방, 다이아 열한 개를 더 발견했고,
이 밤이 가기 전에 뜨기 전에 서둘러줘요.
첫 다이아의 발견.
그대여 보름달이 뜨는 밤 그대 사랑을 줘요.
이제 밤이 돼야 되는데.
이 밤이 가기 전에 뜨기 전에 날 보러 와요.
티피 합시다, 티피. 티피.
에에에에에
진짜 티피는 미친 짓이었다, 나는.
에에에에
티피에 미쳤구나.
우와, 망골드 나와! 우와!
어, 어!
Can't get you better.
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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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아, 순간 개무서워.
대체 what?
그대여 보름달이 뜨는 밤 그대 날 보러 와요. 어,
어, 제대로 왔어요, 드디어.
칼.
뿅, 안 했는데. 몇, 몇, 몇 번이야? 여기 있구나.
날 보러 와요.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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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좋았어요. 이 계시는 신이 빨리 나, 저에게 마인크래프트를 끝내라는 뜻입니다. 분명.
에.
그만큼 휴방을 더 할 겁니다, 저는. 그만큼 휴방 더 할 겁니다, 나는.
날 보러 와요.
인챈트 할 수 있겠구나, 드디어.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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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나에게서 날 보름달을 조명 속이기 딱 좋은 밤.
근데 인챈트 할 도구를 만들 도, 그게 없어. 책이 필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인챈트 그거 테이블 어떻게 만들죠? 까먹었어요. 여러분의
기분 좋은 날씨, 열한 시 완벽한 세팅 하늘 막 하나 봐. 서두르지 말고 하나도 빼놓지 말고.
Creeper다. 뭐 괜찮겠죠? 올라갑시다. 아카카카.
서두르지 말고 하나도 빼놓지 말고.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Creeper님 더 잡아갑시다.
시간은 기다려. 사랑한다 그런 한마디가 특별하게 느껴지는 오늘 밤. 왜 이리 심장이 빨리 뛰는지. 자 이제 시간이 됐어. 그대여 보름달이 뜨는 밤을 날 보러 와요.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끝마치다 것.
밤이 가기 전에 뜨기 전에 서둘러줘요.
정연아 시끄럽다.
어, 미안해.
여기서 영상을 끝 마칠까요?
미친놈들.
아 잠깐 인챈트 테이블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봐야겠어요. 잠시만요. 잠시만 인챈트 테이블을 만들어야 하기에 인챈트 테이블 조합을 한 번도 거의 나, 저희 거의 조, 조합을 거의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이거는 저도 마크 P 영상을 찍다가 와가지고 이건 모르겠어요. 저도 잘. 다이아 열한 개면은 어, 뭘 만들지?
어, 나도 태아처럼 버거 쓰고 있어. 땅, 내가 이겼다.
어, 책이 한 권 필요하겠네요. 잘하나 봅시다. 아, 엔피씨 마을 찾으러 가야겠어요. 책, 인챈트 테이블을 만들고 안 자랐네, 역시. 일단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 어, 잠깐만. 집에 가야 돼, 일단은 집에. 집에 가서 영, 영상을 한 편, 어, 영, 집에 가서 일단 뿅을 하고
역시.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